네, 애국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루에 한 번 나라 살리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 적극 추천하는 상품을 5분 동안 설명드리는 115 홈쇼핑의 애국시 호스트 권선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이번 주 내에 완전 주문 대란, 주문 폭발을 일으켰던 상품이에요. 완전 핫한 상품이에요. 바로 보랏빛 산머루즙입니다. 구성 말씀드려야죠. 한 박스 안에 700ml 병 형태의 보랏빛 산머루즙이 두 병 들어있고요. 가격 정상가 38,000원 이었던 우리 보랏빛 산머루즙이 광화문 국민가로 35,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원하게 무료 배송까지 드리고 있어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드셨던 산머루즙의 형태는요, 포 형태로 돼 있었잖아요. 그런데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우리 보랏빛 산머루즙은요, 병 형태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양만큼 드실 수 있는 점이 너무 좋고요. 100% 원액이에요. 7, 80% 아니고요. 100% 원액이어서요. 비타민 뿜뿜, 그 새콤달콤함을 아주 직관적으로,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는 점이 너무 좋고요. 여러분, 게다가요, 입안 요즘 많이 허시잖아요. 그리고 입에 뭐가 많이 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비타민이 부족해서인데, 우리 산머루 안에는요, 비타민이 가득히 들어있고요. 우리 보랏빛 산머루즙은요, 게르마늄 뿜뿜지대인 지리산에서 온 친구들이에요. 지리산에서 자란 산머루로 만든 산머루즙이기 때문에 여러분, 비타민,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완전 보장할 수 있고요. 완전 가득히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요즘 코시국이잖아요. 시국이 시국이다만큼 웃을 일이 없으실 텐데 에너지 어디서 받겠어요? 여기서 받으세요. 완전 드시자마자 완전히 그 상큼함과 그 청춘의 기운이 확 올라오는 게 기분이, 아, 이건 드셔보신 분들만 아실 거예요. 이게 한 번도 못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고 그만 먹는 사람은 없는 제품이라고 굉장히 재구매율이 높은 상품입니다. 그래서 다시 들고 왔어요. 병 형태로 다시 들고 왔어요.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정상가 38,000원에 판매되고 있던 우리 보랏빛 산머루즙이 광화문 국민가로 35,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원하게 감사하게도 무료 배송으로 드리고 있고요. 주문 방법 알려드려야죠. 전화 주문 방법입니다. 1522-8686, 1522-8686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 친절한 광화문 국민몰 직원분들이 구매 쉽게 쉽게 도와드리고요. 온앱으로, 광화문 온앱으로 주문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광화문 온앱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광화문 몰로 들어가 주세요. 광화문 몰 검색창에 산머루즙 보랏빛 산머루 검색하여 주시면 정보 뜨고요. 클릭하여 주셔서 개인정보도 입력하여 주셔서 구매까지 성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수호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데 힘쓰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었고요. 저는 그런 대한민국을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수호하고 너무나 응원하는 애국쇼호스트 권선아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잊지 말아야죠. 115 홈쇼핑 토, 일 주말 빼고 매일매일 오후 2시에 광화문 몰TV, 세바TV, 너알아TV, 너만몰라TV에서 방영하고 있습니다. 몇 시에? 오후 2시에 방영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과 많은 애국 쇼핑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또 있어요. 광화문 몰TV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애국애국!
모바일 앱스토어에서 광화문온을 검색합니다. 광화문온 앱을 다운로드한 후 앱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 후 보이는 첫 페이지에서 광화문몰을 클릭합니다. 광화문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